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당신의 주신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비전이 뭐냐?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주신 그 비전이 뭐냐? 이거 묻고 싶은 거예요. 어린 요셉이 꿈을 꿉니다. 두 번에 걸쳐서 해와 달과 11별이 자기 별을 향하여 절을 합니다. 그리고 형제들 곡식단들이 자기 곡식단 향하여 절을 하는 꿈을 꿔요. 그 내용은 똑같아. 모든 형제들이 그 앞에 엎드린다는 뜻 아니에요. 심지어는 해와 달, 부모까지도. 근데 요셉은 그거를요, 가슴에 새겼어요. 감옥에 들어가고 억울한 일을 당하고 내침을 당하고 해도 그는 그 비전을 가슴에서 새기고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아요. 불평하지 않아요. 그리고 때가 되면 이루어집니다. 할렐루야. 왜? 하나님 이렇게 하시겠다면 하시는 거거든요. 전능하신 분이 하겠다면 하는 거잖아요. 믿음이란 하나님의 언약을 신뢰하는 것이지 나의 가능성을 신뢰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신 일들을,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경륜하신 일들을 내가 받아들이고 그것을 붙들고 대가를 지불하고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하나님의 전에서 머물러 기도할 때에 때가 차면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어지는 거지 내가 땀 흘린다고 해서 복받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밤잠을 설치고 노력을 하는데도 되는 게 하나도 없어. 계속 쪽박만 차. 왜요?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돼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사람은 실실 노는 것 같아도 잘 돼요. 왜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경건과 거룩함과 훈련은요, 내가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서 떠나지 아니하는 훈련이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보좌 예배 처소에서 멀어지지 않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모든 기도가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기를 선포하는 기도여야 돼요. 이게 승리의 법칙이고 성공의 공식이에요. 손들고 아멘 합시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 유업이 우리가 선포할 때에 선포한 대로 이루어지는 강력한 기름 부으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